우리 운동 가르쳐 줄 거잖아요.
네. 쭉, 그쵸. 쭉, 더, 더, 더.
호! 하!
쭉, 둘, 그쵸.
하!
그쵸.
아! 큰 짝꿍!
작은 짝꿍, 오늘의 짝꿍 모셨습니다. 자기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에 사는 양윤하이고요. 지금은 현재 필라테스 강사이고 코로나 때문에 백수가 된 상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약간 이게 이상하긴 하네요.
우. <laughs> 어.
백수가 됐다고 하는데 박수 치는 게 무지하게 약간 놀리는 것 같은 느낌도 있긴 한데.
음, 필라테스를 하시기 전에는 무슨 일 하셨어요?
음. 그 요식하면서 요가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요가 그런 너무 스트레칭하는 이런 동작이 좋아서 하다가 필라테스는 이제 자격증을 따자.
예, 예.
그래서 자격증을 따게 됐어요.
아, 그럼 지금 강사 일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죠?
지금 이 년 다 돼가요. 이 년?
어.
이 년.
음.
그것도 어쨌든 아까 말씀대로 자격증을 취득을 해야만 할 수 있는.
그쵸. 네.
즉, 자격증 따기가 힘들어요?
자격증 한 육 개월 과정인데 한 번에 붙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음.
왜냐면 필기도 봐야 되고 실기도 봐야 되는데 저는 좀 어렵게 땄어요.
음. 아.
저희 센, 저희 협회가 좀 어려운 협회더라고요.
음. 음.
어.
필라테스 실기 볼 때는 뭐 봅니까?
실기 볼 때는 여기 감독관들이랑 같이 보는 선생님들 거의 막 여기 삼십 명 정도 앞에서
네네.
네.
선생님이 대신 이제 회원님이 되셔서 그런 다음에 이제 제가 티칭을 하는 거죠.
음. 필라테스가 제가 알기로는 기구가 있는 거 없는 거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음. 맞아요. 맞아요. 저는 매트 수업도 하고 기구 수업도 해요.
어, 매트도 하고 기구도 하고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음, 네네. 그렇죠. 너무 많아가지고 수업이 하루에 다 달라요.
어. 음.
필라테스가 확실히 그 속근육을 막 단련시킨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맞아, 맞아. 다이어트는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왜요?
왜냐면은 그게 뭐 땀 흘리고 막 이러는 운동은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네.
음.
이제 필라테스 한 다음에 꼭 유산소를 병, 병행해야지 좀 다이어트를 하실 수 있고, 필라테스는 조금 근력 운동도 하면서 코어를 좀 키울 수 있고, 그리고 기구가 있어서 좀 재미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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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만나시는 분은 왜 없어요?
네, 없어요. 없어요. <laughs>
아니요, 없어요.
없었어요?
없어요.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소개팅도 아무도 안 들어오고 여기서 공개 구원해야지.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는데?
유아인?
그러니까 없지.
아, 그러니까 그건 이상형의 분이고 그런 한...
누가 만나서?
아, 저는
솔로예요.
아, 진짜로?
필라테스를 하면 좋겠다는 거 추천하는 사람이 있다면 거북목이.
거북목, 거북목, round shoulder, 그런 자세 교정.
어?
운동복을 준비를 해왔거든요.
네.
그 운동을 간단하게 한번 해볼 건데, 그럼 우리 필라테스 수업을 한번 해보는 걸로 해볼게요.
<clears throat> 네. 음. 네. 일단 운동 전에 우리 몸통에 제일 중요한 척추 한번 스트레칭 한번 하고 갈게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자, 다들 이 매트에 다, <laughs> 다리에 이 무릎을 골반 넓이로 한번 맞춰볼까요?
자, 어우, 눈, 눈빛이 달라졌어. 골반 넓이.
<clears throat> 골반 넓이.
맞춰주시고 이 양손은 이렇게 한 발 한 발 네발기기 상태. <clears throat> 어깨 넓이로 이 어깨뼈랑 이 손목이랑 딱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그대로 고개가 툭 떨어지지 않도록 매트를 멀리 바라보고 내 등이 평평하게 만들어주셔야 되세요.
음. 네.
허리가 이렇게 움푹 들어가지 않도록, 그죠?
네.
아, 네.
응, 좀 평평하게.
네.
코로 깊게 숨을 마실 때 그대로 시선을 배꼽 바라보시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고양이 자세 만들어 볼까요?
오, 이게 고양이 자세인가요?
그죠? 조금 더 등을 이렇게 말리셔야 되지. 쭉, 그죠? 시선 배꼽 바라보시고 이 척추가 쭉 늘어날 수 있도록 바닥을 매트를 밀어내기.
네. 오, 예.
그죠? 그 상태에서 입으로 후 내쉴 때 엉덩이를 쭉 오리입 만들어 볼까요? 엉덩이 쭉 뒤로 빼고, 그쵸? 가슴을 쭉 열어 시선 정면. 쭉 시선 정면. 가슴은 더 열어주고 날개뼈는 뒤로 밀어내기. 한 번 더 마시는 호흡에 등 동그랗게 말아서 고양이 자세. 그럼 여기 척추가 마디마디 늘어날 거예요. 그렇죠?
음.
동그랗게 말아서 척추를 마디마디 늘려줬다가 입으로 후 내쉴 때 엉덩이를 오리입 만들고 가슴 열어 시선 정면 쭉 귀랑 어깨 멀어지기.
어, 이게 근데 약간 키 크는 운동이기도 하지 않아요?
그쵸. 척추를 우리 스트레칭 하는 거예요.
예.
요, 요 상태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시작 동작으로 돌아올까요?
예.
매트 바라보기.
예.
네.
이 상태에서 엉덩이 대고 쭉 꼬리뼈를 뒤로 밀고 이렇게 아기 자세로 한번 쭉 호흡 고르기.
이게 아기 자세인가요?
네, 이렇게 아기 자세세요.
이게 왜 아기 자세예요?
이렇게 이걸 아기 자세라고, 자세 자체를.
아,
아.
꼬리뼈는 쭉 뒤로 밀어서 뱃속에 아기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웅크려 있다고 해서 이렇게 아기 자세 만들어주기.
음.
불편하겠네요.
둘.
미혼이신데 이런 거 어떻게 알지?
그 상태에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시선 배꼽 바라보면 천천히 자리에 앉기.
어우.
시원하죠, 척추. 등이, 그죠?
어우, 시원한데 이 무릎이 너무 아파요.
아, 무릎이 아파요.
어우.
여기서 이 골반도 한 번만 스트레칭 할 거예요. 여기 고관절, 고관절 한 번만 스트레칭 할게요.
네네. 네네.
딱.
예.
자, 다시 한번 다리 골반 내에 맞춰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이 오른쪽 다리를 이렇게 무릎을 세워볼 거예요.
네네네. 네.
무릎이랑 발목 딱 일직선.
네.
그쵸? 이 상태에서 한번 양쪽 손 무릎 잡아보기.
네.
귀랑 어깨 끌어내 시선 정면. 코로 깊게 숨 한번 마시고 입으로 후 내쉴 때 체중을 쭉 우측 다리로 체중 실어 쭉 앞쪽으로 밀어볼까요? 그럼 왼쪽에 팬티라인 앞쪽에 여기 쭉 늘어날 거예요. 왼쪽. 그 상태에서 한번 쭉 체중을 우측으로 한번 실어볼까요? 그럼 여기 왼쪽 팬티라인 앞쪽이 늘어나죠?
아, 예.
그쵸?
아, 예.
우리 디, 디스크가 있거나 골반 틀어진 분들이 여기가 굉장히 타이트하거든요.
늘어나요.
여기를 늘려줘야 돼요.
아.
고관절을.
오.
그쵸?
아.
그쵸? 시원하죠? 다시 한번 돌아왔다가
예. 어,
와.
마시고 한 번만 더. 한 번 더 입으로 후 쭉 체중 한번 조금 더 앞쪽으로 쭉, 그쵸? 쭉 더, 더, 더 쭉, 둘, 그쵸?
어. 하.
셋, 그쵸?
하. 아!
천천히 돌아오기, 그쵸?
됐어요. 이제 돌아가나요?
네.
마지막은 여기 돌아온 상태에서 이번에는 요렇게 무릎 한번 오른쪽 무릎 펴볼까요?
네.
발가락도 몸통 쪽 당겨서 양쪽 손 매트를 잡고 상체 힘 툭.
네네네.
그럼 하체 뒤쪽 쭉 늘어나고 햄스트링.
어, 예.
종아리랑 허벅지 뒤쪽 늘려주기 하나. 이때 어깨 힘 툭 풀어야 돼요.
네, 투.
둘, 그쵸? 셋, 천천히 제자리. 이제 운동 시작.
이제 운동 시작.
네, 이제 하체 운동 하나만 할까요? 하나만? 이번에는 여성분들이나 남성분들 허벅지 안쪽, 이
네.
네네.
안쪽 허벅지랑 앞 허벅지랑 하체 라인 예뻐질 수 있도록 우리 와이드 스쿼트 동작 할 건데,
네네네.
네.
이렇게 매트 바깥으로 다리를 골반보다 두 배로 넓게, 그리고 발 모양 V자, 이 무릎이 바깥쪽을 바라볼 수 있도록.
네네. V자, V자, 오케이. 네네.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양쪽 손 앞에 이렇게 깍지를 껴서
정확합니다.
네.
귀랑 어깨 멀어지기, 어깨 이렇게 힘 들어가지 않도록 귀랑 어깨 툭, 어깨 힘 툭, 그렇죠. 어깨뼈랑 골반뼈 일직선, 이렇게 시선 정면. 자, 이 상태에서 코로 깊게 숨을 마실 때
네.
네.
이렇게 무릎을 접어서 이렇게 와이드 고관절 열어서 이렇게 천천히 내려볼까요? 이렇게. 그렇죠.
음.
그럼 허벅지 안쪽 근육 쭉 늘어나죠.
오, 네네네네.
이때, 이때 엉덩이 이렇게 뒤로 빠지면 안 돼요.
어, 예. 어, 예.
어깨뼈랑 골반뼈 일직선, 척추를 바르게 세워주기.
네.
그렇죠. 자, 이렇게 이 상태에서 입으로 후 내쉬면서 괄약근 최대한 똥꼬 힘준다 생각하고 엉덩이 꽉 힘주면서 올라올 거예요. 쭉 바지가 레깅스 딱 씹힐 수 있도록.
와.
네, 그렇게 올라와야 돼요.
예. 예. 와, 엄청
어, 예.
오, 그죠?
운동되는데?
근데 이 상태에서 다리를 천천히 지그재그 몰아, 모아서 돌아올게요.
네.
고관절이 이렇게. 요거를 여덟 번씩 삼 세트 정도 하시면 좋아요.
음, 아까 처음에 우리 했던 거랑
아.
그죠? 스트레칭, 어, 척추 스트레칭도 하고 고관절 스트레칭하고 그 다음에 요 하체 운동.
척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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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복부 운동 해볼까요, 이번에?
복부 운동.
네.
아, 네, 저 또 이제 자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이렇게 천천히 다리 앉아가지고 이번에 아랫배, 좀 하복부, 네,
네네네.
예, 예.
아랫배 운동하실 건데 천천히 이 매트 뒤로 이렇게 팔꿈치랑 이렇게 어깨랑 일직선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팔꿈치 들어볼까요?
네네.
네.
네.
이때 이렇게 귀랑 어깨 가까우면 안 되겠죠? 계속 끌어내려야 되세요. 계속 멀어지기.
음, 음,
귀랑 어깨 멀어지기. 그쵸?
오, 티비 보는 자세 아닙니까, 이거?
그쵸? 이렇게. 그쵸? 벌써부터 이렇게 바닥을 밀어낸
네.
네.
상태에서 천천히 요 다리 하나씩 테이블탑 만들어 볼까요?
네.
엉덩이랑 무릎 일직선, 다리는 골반 넓이, 발끝 멀리 보내기, 발등 멀리.
네.
어,
그쵸? 자, 이 상태에서 코로 깊게 숨 한번 마시고 입으로 후 내쉴 때 오른쪽 다리 배꼽 앞쪽, 왼쪽 다리 멀어지기. 그렇죠. 그대로 발 교차 둘, 후.
음, 음.
발 교차 셋, 후. 아랫배를 자극할 거예요. 발끝 교차 넷, 후. 발끝 교차 다섯, 스무 개만. 발끝 교차 여섯, 귀랑 어깨 멀어지기. 발끝 교차 일곱, 발끝 멀어지기. 발끝 교차 여덟, 발끝 교차 아홉. 자, 마지막 열에 삼 초 버티기. 하나, 삼 초만 버틸게요.
왜 오른발이에요?
둘, 버틸게요. 버틸게요. 괜찮아, 발 괜찮아요. 발 바꿔서 다시 한번 삼 초 버티기.
그래서,
이 초 버티기. 바닥 밀어내기. 하나에 천천히 다리 잡아 천천히 바닥 밀어서 올라오기. 오, 아랫배 운동.
어, 좋아요.
오, 하복부.
너무 좋아요.
요거, 요거를 집에서 삼 세트씩만 열다섯 번. 부부로 많이 해요. 듀엣으로.
아.
부부.
오늘 어땠어요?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음. 아무튼 오늘 이렇게 현 필라테스 강사님 모시고 오늘 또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네.
뭐 생각 있으신 분은 이 유튜브 쪽으로 연락 주시면은 뭐 일 대일도 가능하다니까.
<laughs> 네, 당연.
오늘 이 시간 어땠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요. 열정으로 가득한 이야기 나누실 분은 상세 내용에 보시면은 이메일 주소가 있어요. 그쪽 이용을 해주시고, 자, 다 같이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